제팔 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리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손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안녕하세요. 최용진 전도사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어느덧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분들, 가을에 따뜻한 햇살과 같은 그 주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늘 삶 속에 가득가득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지금은 끝이 났지만 아직도 그 여운이 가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올림픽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기와 에너지가 많이 올라갔었죠. 정말 그 많은 스포츠 종목에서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너무나 잘 해주었고 참 많은 감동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남자 배드민턴 단식 경기에서 세계 일 위를 이긴 허광희 선수의 그 끈기와 투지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그의 인터뷰 가운데 강한 상대인 만큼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그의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이 선수 앞으로 크게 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언제나 우리가 바라보며 늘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미디안의 군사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을 물리친 그 이후에 오늘 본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아직 전쟁은 끝이 나지 않았죠. 이스라엘의 한 지파인 에브라임 사람들이 찾아와서 기드온에게 크게 항의하는 그 이야기로 오늘 본문 팔 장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가 그 전쟁에서 기드온의 부름을 못 받았을까요? 그렇다면 그 전쟁을 하기 전에 함께 싸우러 갈 사람들을 기드온이 직접 골랐을까요? 아니죠. 우리가 지난 말씀 사사기 칠 장 칠 절에서 그 군사들을 시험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에브라임은 왜 그렇게 크게 흥분하고 왜 다투고 있을까요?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제 말씀을 잠깐 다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이십이 절에 삼백 명의 그 이스라엘 군사들이 그 캄캄한 어두운 밤속에 미디안을 포함한 그 연합국에 기습을 했는데요. 그 천둥번개가 치듯 큰 소리가 나고 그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보았었죠. 여기서 여호와께서 온 진영에 있는 그 미디안의 군사들끼리, 친구끼리 서로 칼로 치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신없이 도망을 가는데 그때 칠 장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여러분, 이때 뒤늦게 합류한 지파가 납달리, 아셀, 므낫세 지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큰 지파인 그 에브라임 지파는 꼼짝도 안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십사 절에 그 기드온이 에브라임 지파를 부릅니다. 그리고 전쟁 막바지에 그들을 불러서 저기 요단강의 수로를 점령하라고 지시를 하죠. 그런데요, 칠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그 에브라임은 도망가는 적군, 즉 그 패전병들을 잡아서 죽인 것을 우리가 보았었죠. 그것은 거저 이긴 것입니다. 그래서 오렙과 스엡이라는 그 두 왕을 죽여서 그 목을 들고 기드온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아주 오만한 표정을 지으면서, 야, 기드온아, 왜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너 왜 우리를 무시해? 라고 지금 시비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에브라임의 말에 기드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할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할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지금 기드온이 에브라임 지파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들을 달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이 다시 도망간 그 미디안 군사들을 잡으러 쫓아가는데 본문 오 절과 팔 절에 보시면 숙곳과 브누엘이 나옵니다. 이 숙곳과 브누엘은 그 요단강 건너편 동편에 있는 그 얍복강 근처에 있는 그 이스라엘의 갓 지파였습니다. 그들은 매번 미디안의 세바와 살문나가의 그 군사들로부터 그들은 식량과 또한 그 많은 곡식을 약탈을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기드온과 그 삼백 명의 그 군사들이 우리가 피곤하니, 우리가 허기지니 떡덩이를 달라, 먹을 것을 달라라고 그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육 절에 보시면 그 숙곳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네 손에 세바와 그 살문나가 있느냐? 이 말은 즉 그들을 잡았느냐? 그들의 목을 너희들이 갖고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게 아니면 우리는 너희들에게 식량을 줄 수 없다라고 그 기드온에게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세바와 그 살문나에게로부터 또 약탈을 당할까봐, 그들은 더 큰 피해를 입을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쩌면 그 기드온의 그 삼백 명의 군사를 믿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칠 절에 그 기드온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기드온은 지금 같은 동족에게 후에 너희들을 반드시 죽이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류의 그 방백들에게도 기드온은 똑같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오, 너희들 그래, 나를 믿지 못하는 너희들 내가 반드시 복수할 거야. 미디안의 적들을 다 죽이고 돌아와서 너희 마을들을 쑥대밭으로 만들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까 본문 일 절에 그 에브라임 지파에게는 기드온이 어떻게 했나요? 그 에브라임 지파가 흥분하고 다툴 때에 그 기드온이 말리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었죠. 즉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의 연약한 모습, 또한 우리의 나약한 모습이 언제 나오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처음부터 늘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는 연약하고 참 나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와 늘 함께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우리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